짠! 일본에서 사온 것들 단체 샷인데요. 뭐가 많아 보이기도 하고 또 별거 없어 보이기도 하고 그런데 하나하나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먼저 편의점에서 샀던 과자인데요. 이거는 제가 기대 안 하고 먹었다가 너무 맛있어서 한국에도 몇 개 사왔던 과자예요. 이 안에 보시면은 오레오 쿠키 같은 게 들어있어서 씹-, 씹는 그 식감도 되게 바삭바삭하고, 일단 제가 초콜릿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 초콜릿 맛이 굉장히 진해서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이거 사왔고, 그 다음에 이거는, 어, 지금 보시면은 이것도 그렇고 저것도 그렇고 그 세븐일레븐 PB 상품인데 생각보다 그 퀄리티, 맛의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놀랬어요. 이 안에, 음, 초콜릿이 마찬가지로 들어있는데 약간 우리나라의 쿠쿠다스 같은 그런 맛이에요. 근데 그거보다 조금 더 고급스러운 맛? 그래서 이거랑 또 지금 제가 <laughs> 조금 먹었는데 이거는 그냥 화이트 초콜릿, 얘는 그냥 일반 초콜릿이 들어있는데 둘 다 맛있어요. 그래서 세븐일레븐 가시면 한번 이 과자들 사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젤리인데 제가 젤리를 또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이거는 제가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젤리는 코로로 젤리잖아요. 그래서 그것만 계속 먹다가 한번 다른 젤리도 도전을 해봤는데, 어, 이거랑 또 이 시리즈 이렇게 레몬, 청포도 이렇게 베리 들어있는 걸로 한번 사봤는데 제가 먹어보니까 이게 정말 맛있더라고요. 이건 귤 맛인데, 어, 그런 일반 젤리에서 느껴지는 인공적인 맛이 아니라 정말, 정말 귤을 먹는 그런 상큼함이 있더라고요. 보시면 이렇게 귤 모양 너무 귀엽죠? <laughs> 정말 맛있게 잘 먹었어요. 젤리 좋아하시는 분은, 어, 이 시리즈, 저는 개인적으로는 저것보다 이 시리즈가 정말 맛있었어요. 젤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시리즈 추천드립니다. 어, 제가 원래 쓰던 많이 유명한 퍼펙트휩 폼클렌징, 이게 원래는 파란색 버전이 가장 유명하잖아요. 근데 그 인기에 힘입어서 다른 여러 가지 시리즈가 그 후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클레이 버전도, 하얀색 클레이 버전도 써보고 여러 가지를 좀 써보다가 이거는 제가 안 써본 건데 보이길래 하나 담아왔습니다. 콜라겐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건 소프티모 제품인데 퍼펙트 휩에 비해서는 별로 인지도가 없는 폼클렌징이죠. 저도 이번에 음, 좀 후기를 검색을 하다가 생각보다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폼클렌징이라고 해서 이렇게 하나씩 두 가지 버전을 사왔는데요. 하나는 콜라겐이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또 하나는 수분감이 좋은 폼클렌징이라고 합니다. 한번 두 가지 다 제가 써보고 또 나중에 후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것도 같은 소프티모 제품인데 클렌징 오일도 보이길래 궁금해서 한번 같이 사봤어요. 이거는 여드름이나 트러블이 많이 나는 분들이 좋아하시는 폼클렌징인데요. 저는 딱히 여드름이나 트러블이 나진 않지만 여름에 좀 뽀득뽀득하고 개운하게 씻고 싶을 때 써보고 싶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저번 일본 여행 때 써보고 괜찮아서 다시 구매를 해온 치약인데요. 다른 치약에 비해서 특별히 기능이 좋거나 그런 건 아닌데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고, 무엇보다 여기 보시면 복숭아 그림이 그려져 있죠? 복숭아 향이 은은하게 나면서 또 개운하게 어, 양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치약이어서 쓸 때 조금 기분이 좋아진다는 거? 그래서 한번 다시 구매를 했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좀 입안이 많이 텁텁하고 할 때 이걸로 양치를 하면 기분도 좋아지고 좀 리프레시 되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것도 제가 한번 써보고 좋아서 재구매를 해온 칫솔인데요. 이건 에비스 칫솔이고요. 일반 칫솔에 비해서 좀 가로로 통통하고 좀 세로는 짧은 듯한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숫자가 육십일, 육십이 이렇게 숫자에 따라서 모의 상태가 달라지는 건데요. 조금 더 미세한 모, 또 조금 거칠고 딱딱한 모, 필요에 따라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육십일 번 미세한 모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건 국민템 시세이도 뷰러. 많은 여성분들이 사오시는 거죠? 저도 예전에 이 뷰러를 계속 쓰다가 어느 순간부터 잘 안 찝히는 것 같고 예쁘게 속눈썹이 예쁘게 안 나오는 것 같아서 다른 뷰러로 갈아탔었거든요. 그런데 또 어떤 분이 말씀하시기를 뷰러가 손을 꽉 쥐는 악력에 의해서 미묘하게 조금씩 모양이 틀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 이 년에 한 번씩은 바꿔주는 게 좋다고 하시는 걸 들어서 이번에 한번 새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여분의 리필도 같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많은 분들이 사가시는 캬베진이라는 제품인데 위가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이거 꾸준히 드시면 좋다고 하네요.
이것도 많은 분들이 사가시는 이브 진통제입니다. 이브 퀵이 조금 약효가 빠른 것 같아서 일반 버전 말고 퀵으로 사왔습니다. 이건 제가 좋아하는 컵라면인데요. 안에 유부가 들어있는 우동 컵라면이에요. 다른 컵라면에 비해서 맛이 깔끔해서 좋아합니다. 이건 칠리토마토, 이름처럼 매콤한 토마토 소스 맛이 나는 컵라면인데 이것도 아주 맛있습니다. 이건 일본 편의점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일반적인 컵라면인데요. 크기 보세요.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서 한번 사봤습니다. 후쿠오카 여행 일정 중에 유후인 마을을 다녀왔는데요. 거기에 가면 정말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어서 예쁜 가게들이 많거든요. 그 중에 토토로 가게에 가서 이렇게 예쁜 마녀 배달부 키키에 나오는 고양이에요. 너무 귀엽죠? 약간 타올 재질의 수건인데요. 어떤 용도로 쓸지는 이제 생각해 보려고요. <laughs> 미츠코시 백화점에서 산 비비안웨스트우드 손수건입니다. 제가 쓰려고 산 거고요. 사실 조금 밝은 색이나 좀 더 여성스러운 모양을 사려고 했었는데 딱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냥 이걸로 샀습니다. 카메라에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부분을 보시면 파란색 반짝이거든요. 그래서 빛을 받아서 이렇게 움직일 때 너무 예뻐요. 하쿠호도 브러쉬입니다. 이건 일본 장인분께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어, 일본 내에서도 매장이 그렇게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는 텐진역에 있는 미츠코시 백화점 일 층에서 구매를 했고 브러쉬의 종류가 굉장히 많았는데 저는 저한테 없는 이런 작은 사이즈의 브러쉬 두 개를 구매를 해왔습니다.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건 비 오오이공 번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작은 총알 모양의 브러쉬입니다. 저도 총알 브러쉬를 갖고 있긴 한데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브러쉬는 잘 없거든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는 정교하게 세심하게 그릴 수 있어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름이 새겨져 있는 부분이 자개처럼 이렇게 반짝거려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끝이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고 옆이 납작한 브러쉬입니다. 이거는 몇 호인지 쓰여있진 않는데요. 지 오오일이 번이고요. 마찬가지로 끝이 이렇게 일자고 납작한 브러쉬가 있긴 한데 이렇게 작은 사이즈는 없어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브러쉬를 구입하시면 이렇게 화장솔 <laughs> 사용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고 또 관리하는 방법이 나와 있는 조그마한 안내문을 같이 주세요. 제가 좋아하는 호로요이인데요. 이제는 우리나라에서 살 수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그 맛이 좀 제한적이어서 몇 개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산토리 하이볼. 이것도 그냥 옆에 보이길래 하나 집어왔습니다. 이렇게 저의 소소한 미니 하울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